네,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의 야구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거인사생, 오늘 이 시간 부산MBC 염종석 야구 해설위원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감독님 반갑습니다.
네.
자, 지난주 NC와 KT 경기가 있었는데 2승 3패를 기록했거든요. 지난주 경기 좀 총평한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요?
지금까지 쭉 잘 달려왔습니다. 그죠?
예.
좋은 어떤 성적, 순위 매김표 하면서 잘 달려왔는데, 지난주 같은 경우는 타자가 조금 싸늘한 것 같은 느낌이 있고, 투수는 투수대로 경기를 끌고 가는 이런 모양새가 조금 적었다.
<laughs>
그러면서 좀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위닝 시리즈 해왔는데, 지난주는 2승 3패로 조금 아쉬운 성적이었죠.
네.
예, 지난주 경기는 좀 아쉬웠다 요래 말씀해 주셨는데 롯데 가을야구키 박세웅 선수가 한동안 부진했었는데 지난주 일요일 경기에서는 5.1이닝 6피안타 2사사구 3실점을 하면서 한결 나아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박세웅 선수 투구 어째 보셨습니까?
6경기 정도를 사실 너무 많은 실점하면서 본인이 어떤 가지고 있는 능력치를 보여주지 못했는데,
예.
예.
그날 경기도 사실 좋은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마운드에서 좀 본인의 어떤 경쾌한 다이나믹한 이런 투구는 보여주지 못했어요.
음.
왜냐하면 조금 안 좋은 시기가 이렇게 길어지다 보니까 본인도 좀 차분하게 하려고 애쓰는 모습이었는데, 그래도 특유의 박세웅 선수의 다이나믹하고 막 경쾌한 이런 투구가 안 되다 보니까 저도 조금 보면서도 좀 답답한 마음도 있기는 있었는데, 결국 어떤 계기로 인해서 컨디션이 올라오고 또 승수를 쌓을 수 있는 그 계기가 있는 건데요.
예. 예.
그날도 완벽하거나 좋은 투구 내용은 아니었는데 어쨌든 승수를 쌓았다는 거, 그죠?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음.
예.
생각보다 좀 슬럼프가 길었다, 안 좋은 경기를 좀 오래 했다 싶었는데 그날만큼은 그래도 승리 투수를 하면서 앞으로 등판하는 이런 투구, 그런 게 좀 기대가 되는 하루였습니다.
예. 흔히 이제 타자들은 사이클이 좀 있다, 타격 사이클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투수들은 어떤지 좀 이렇게 부진이 길어지다가 반등하는 경우가 있는지 사이클이 있는지 이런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중계방송하면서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요.
예.
결국 팀의 베테랑이라든지 아니면 경험이 많은 베테랑 선수들은 이런 사이클을 이렇게 크게 파도를 안 치게끔 할 수 있는 능력치가 있다고 보거든요.
예.
예.
그게 경험이지 않습니까?
그쵸.
근데 박세웅 선수는 이번에 너무 길었습니다, 사실.
그치. 아.
한 경기 한 경기 하다 보니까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렇게 팀의 위치가 있기 때문에 그 위치에 대한 부담감도 좀 작용한 것 같고요.
예.
아무튼 투수도 사이클이라는 건 다 있습니다. 이번에 박세웅 선수가 조금 안 좋은 그 사이클이 좀 길었다는 거죠.
예.
이제 반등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어떤 계기로 인해서 그런 안 좋은 모습들이 사라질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날도 완벽한 투구는 아니었지만은 승리 투수를 하면서 앞으로 등판이 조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박세웅 선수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거는 뭐라고 보십니까?
아무래도 멘탈이겠죠, 그죠?
예.
KBO 리그에서 그래도 10년 이상 해오는 투수고 지금 구단에서도 팀이 어떻게 보면 토종 선발 투수 중에 기둥인데 그런 어떤 부담감 때문에 그런 거지 뭐 기술적으로 이게 부족하고 저게 부족하고 이런 거 찾기 시작하면은 너무 힘들어집니다, 그죠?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이때까지 쭉 프로야구 경험을 해왔던 본인이 마운드에서 던져왔던 분명히 슬럼프라는 것도 겪어봤기 때문에 그거를 본인 스스로 이겨내야지 뭐 시즌 중이니까 다른 기술적으로 뭘 찾아 들어간다 하는 거는 조금 안 좋은 모습인 것 같고 자신감 회복이 제일 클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아니 근데 투수들 보면은 이제 9승에서 두 자릿수 승수로 넘어가기 직전에 뭔가 의식을 많이 해서 뭔가 이게 10승으로 갈 것 같다 하는데 또 계속 10승으로 가는 시간이 좀 길어지고 이런 경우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세요?
뭐 아홉수 아홉수 얘기하는데요.
예.
좋다가도 뭐 한번 넘어지고 하는 경우도 많이, 많이 봤어요. 많이 봤는데 그거는 누구든 생각 안 하려고 하는데 이상하게 그게 어떤 미신이라든지 이런 게 만들어지거든요.
그죠, 그죠. 예.
뭐 박세웅 선수의 그걸 뭐 이렇게 끼워 맞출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아무튼 요번에 제일 중요한 거는 승수를 쌓았다는 겁니다.
예. 그죠.
우리가 조금 어떤 두 내용이 좀 실망스럽더라도 일단 승수 쌓으면은 상당히 기분 좋은 멘탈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음.
예.
그런 면에서는 뭐 박세웅 선수가 다른 이런저런 생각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8연승 하던 그 시기에 어떤 생각들을 많이 하다 보면은 앞으로도 또 연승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예. 자, 박세웅 선수 이야기 좀 해봤고 지난 금요일 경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8대 11 역전패를 했습니다만 볼거리는 많이 있었습니다. 롯데가 이제 보유하고 있는 투수들 이민석, 홍민기, 윤성빈, 유망주 선수들을 두루 기용했었는데 이 세 선수에 대한 위원님의 평가 궁금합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먼저 홍민기 선수는 이제 좌완으로서 지금 뭐 스피드만큼은 일취월장한 거고요, 그죠? 그리고 게임 내용도 지금까지는 괜찮습니다. 뭐 우리가 파이어볼러지만 볼넷이 상당히 많은 투수는 아니라고 보고요.
예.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홍민기 선수 마운드에서 어떤 표정 변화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좋고요. 홍민기 선수는 어쨌든 지금 불펜 투수라는 역할을 하고 있지만은 충분히 뭐 선발이라든지 필승조라든지 그죠? 이런 쪽에 충분히 끼어들 수 있는 어떤 자질이 있기 때문에 홍민기 선수가 좀 그런 쪽에서 발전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민석 선수나 윤성빈 선수는 우리가 참 기대치가 너무너무 높습니다. 근데 윤성빈 선수, 이민석 선수도 가지고 있는 어떤 스피드라든지 이런 능력치에 비해서 너무 못해줬는데 올해 지금 그래도 어느 시즌보다 조금 스타트를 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치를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기 시작하는 어떤 스타트를 했다. 그렇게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민석 선수나 윤성빈 선수는 조금 더 본인의 어떤 마음가짐, 마운드에서 본인의 투구에 대한 자신감을 좀 가지는 그런 생각들이 좀 있어야 지금처럼 잘 던지는 어떤 게임을 꾸준하게 가져갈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모든 선수들 다 멘탈, 자신감이 좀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예. 지난주 일요일 경기를 보면 투교가 좀 의아하더라고요. 롯데가 3대 9로 6점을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정현수 선수가 올라와 3연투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현수 선수가 두 타자를 잘 잡고 이어서 필승조 정철원 선수가 등판합니다. 이후에 정철원 선수가 4-4-9로 만루를 만들면서 결국에는 김상수 선수까지 올라오게 됐는데 6점 차의 3연투 그리고 도중에 필승조를 투입해서 투수를 교체하는 것도 이런 경기가 불펜진의 피로도가 올라가지 않나 싶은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맞습니다. 누가 생각해도 6점 차의 정현수 선수가 위기 상황도 아닌데 올라와서 저렇게 던져야 되나. 그것도 3연투.
예.
예.
예, 저도 사실 게임하면서 좀 의아스러운 게 있었는데, 그래서 얼른 이제 중계방송을 하면서 이제 휴대폰으로 이 기록을 찾아봤는데 좀 짧게 던졌더라고요.
네.
뭐 3분의 2이닝, 3분의 1이닝 던지다 보니까 이제 그 정도 3연투, 이제 두 개수도 이닝도 조금 이렇게 양쪽 측면을 다 봐야 되기 때문에 스텝 입장에서는 정현수 선수는 그래도 두 개수가 적었고, 그리고 KT에게 2연패 중이었기 때문에 홈에서 스윕은 안 당하기 위한 어떤 뭐 김태형 감독, 유영관 코치의 생각이었을 수도 있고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정철원 선수는 많은 팬분들이 좀 의아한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정철원 선수가 거의 한 4일을 등판을 못 했더라고요.
예. 아, 네네.
그 일요일까지 등판이 안 되고 월요일은 또 쉬는 날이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5, 6일을 등판을 못 하게 되거든요.
네.
이 불펜 투수가 뭐 3일 이상 등판을 못하게 되면 감각이 좀 떨어진다 하는 어떤 속설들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정철원 선수는 이제 컨디션 점검차 올라간 건데 본인 스스로 이제 좀 타이트한 살짝 긴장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좀 떨어지다 보니까 볼이 좀 많았다 그러면서 볼넷이 됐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예.
김상수 선수는 뭐 할 수 없이 위기가 되다 보니까 올라간 거고, 그러니까 정현수 선수하고 정철원 선수는 지금 올라가는 그 상황들이 조금 틀리기 때문에 팬분들이 뭐 투수 교체에 대한 반문할 수 있는 생각은 있겠지만은 제가 지금 설명드린 대로 그 두 투수의 어떤 위치, 어떤 상황이 좀 틀렸다는 거, 그걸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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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게 투수 교체가 가장 어려운 거라고 얘기를 하고 또 이제 끝나고 나면은 뭔가 결과가 안 좋았을 때 말이 많이 나오는 것 같긴 한데 말씀해 주신 걸 들으니까 좀 이해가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정철원 선수 이야기를 좀 살짝 짚어보고 싶은데 원정에서는 평균 자책점이 0점이고 홈에서는 평균 자책점이 9점대더라고요. 이게 보면은 정철원 선수 두산 시절에 사직구장에서 평균 자책점 0이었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이것도 멘탈 문제일까? 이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본인 스스로는 그런 생각들, 뭐 그런 기록들을 아마 생각은 안 할 겁니다.
네.
생각은 안 하는데 뭐 우리가 그냥 좋게 생각을 하긴 한다면은 그냥 정철원 선수가 어쨌든 지금 롯데 자이언츠에 어렵게 이제 트레이드 되어 와서 본인 스스로도 신인왕 받을 때 어떤 그런 컨디션들을 찾으려고 애를 많이 썼고 올해 그래도 힘든 상황에서 본인이 롯데 자이언츠의 어떤 필승조로서 역할은 참 잘해줬다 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해서 팀을 한번 바꿨고 본인을 어떻게 해서 롯데 자이언츠가 뭐 영입을 한 거를 본인 스스로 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책임감 그리고 홈게임에 대한 어떤 관중분들의 부담감
예.
네.
이런 것들이 조금 이렇게 공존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원정 나가서도 뭐 롯데 팬들이 많은 팬분들이 야구장을 찾아주시지만 홈 경기하고는 또 틀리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홈 경기에 대한 본인이 팀 어떤 지금 위치에서 내가 이만큼 해줘야 돼.
음. 음.
이 많은 관중들을 열광하게 만들어야 돼 하는 그런 생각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홈 경기에서 조금 유독 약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러니까 원정 경기처럼 그냥 마음 편하게 좀 던졌으면 그러면 뭐 더 좋은 투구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드네요.
예. 음. 예.
예, 정철원 선수 얘기 나눠봤고요. 이어서 전민재 선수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실책이 잦아졌습니다. 클러치 에러 그리고 병살을 잡아줘야 하는 상황에서 실책을 하다 보니까 실점으로 이어지고 투수들의 투구수도 많아지고 또 타격감은 올라오는 것 같은데 수비가 불안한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예, 전민재 선수 어떻게 보셨는지 좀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롯데로 트레이드 되면서 시즌이 이제 3분의 2는 아직 안 됐지만은 풀타임 시즌을 본 경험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체력적인 문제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있고 또 최근에 갑자기 막 날씨가 너무 더워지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 어떤 체력 안배가 상당히 힘들 거예요.
음.
무조건 이제 잘해야 되고 무조건 허슬 플레이 뭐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좀 체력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김태형 감독이 수비 코치와 좀 잘 상의해서 앞으로 이 전민재 선수의 체력 관리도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드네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MBC 염종석 야구 해설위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